여러분 안녕, 도나미입니다. 지금 제 상태를 보시다시피 저는 방금 전에 자고 일어났고요. 그래서 일단 씻고 오겠습니다. 뿅! 밖에서 좀 놀기에는 무리가 있는 것 같아서 이제 홈파티를 하기로 했거든요. 근데 아무리 홈파티라도 이 상태로 갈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스킨케어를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학원 때문에 마스크를 거의 반나절을 넘게 쓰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피부 관리를 좀 해줘야겠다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너무 여기 갑갑한 데서 고생하고 있으니까 피부가. 그러니까 진짜 뾰루지가 여기 보이세요? 여기랑 코랑 이렇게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뾰루지가 하나 두 개씩 올라오니까 진짜 너무 스트레스인 거예요. 또 이게 마스크로 가려지는 부위이긴 한데 그래도 집에 와서 마스크 벗고 있으면 이게 좀 짜증이 나더라고요. 이 얘네를 보면. 제가 그래서 이 뾰루지들을 진짜 어떻게 낫게 하지 고민을 하다가 찾게 된 제품이 있거든요. 바로 이 애크논 크림인데요. 잘 보이나? 짜잔! 애크논 크림은 뾰루지 치료제예요. 그래서 지금처럼 제가 이렇게 스킨케어를 다 하고 나서 뾰루지가 난 부위에 발라주면 되는 일반 의약품이거든요. 아침, 저녁으로 뾰루지가 난 데에다가 이렇게 발라주고 있거든요. 사실 이제 뾰루지랑 여드름이 눈으로 구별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되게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될지 모를 때가 진짜 많단 말이에요. 막 그래서 짜자니까 좀 흉질 것 같고 기다리자니 좀 답답하고 그럴 때 이 애크논 크림을 발라주면 됩니다. 이게 딱 뾰루지가 나기 시작할 때 발라주면 딱 가라앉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 항염이나 균을 억제해주는 성분들이 있어서 뾰루지를 완화시켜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를 이제 씻고 나서 바로 바르는 거를 추천한다고 하시던데 피부가 막 건조하신 분들은 스킨케어를 조금 하고 난 뒤에 이 크림을 바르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또 아까 제가 이게 일반 의약품이라 했잖아요. 그래서 처방전 없이도 그냥 약국에 가서 바로 구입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화장은 이 수분크림이랑 발라놓은 게 흡수가 다 되고 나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숙소 가는 중. <laughs> 시작한 거야, 뭐.
와, 시작한 거야?
자, 그럼 도착해서 다시 눌러주십시오.
내가 찍어줄게.
아, 진짜? 찍어주는 거야?
어떻게 하면 돼?
여기요. 됐어, 됐어. 따라따라따.
오, 이쁘다. 우와.
오!
진짜 이쁜데?
여러분, 예민한.
따라다라따.
대박. 여러분, 제가 예약했어요.
<laughs>
아니, 이게 있다, 이거.
어.
딱 이날만 남았었어. 이 이틀만 남았었어, 수목.
진짜?
응.
야야, 해봐, 해봐. 계속 해봐.
아, 진짜 이쁘지 않아?
어.
아, 진짜 바다 완전 바로 앞이야. 아, 너무 좋은데?
헐, 우와.
대박이지? <laughs> 너무 좋다. 아, 우리 배달음식 시켜야 돼.
어, 시켜야 돼.
아, <laughs> 기대해서 왜 토하는데?
어떡해. 나 기대돼서 토할 것 같아.
근데 되게 숙소를 잘했다, 니.
저희는 숙소는 제가 예약했고 오늘 음식은 언니가 사기로 했는데 과연 누가 더 손해일지는 아직까지 모르. <laughs> 누가 더 손해일지 몰라. 아, 친해진 얘기 해주자. 이게 내가 그 교실에 앉아 있었는데 우리 반 언니가 그거잖아. 나를 방송부.
그 홍보를 하고 1학년 만에 딱 들어갔어. 1학년 5반.
맞아. 아니거든. 1학년 2반이거든.
아, 1학년 2반?
1학년 5반. 우리 5반 없었거든.
<laughs> 내가 5반, 내가 5반.
응, 막 1학년
1학년 2반 딱 들어갔는데 얘 처음 봤지? 나경이를.
와, 처음 봤어.
처음.
진짜 처음 봤어.
그때부터 눈빛 교환했죠.
아, 눈빛
이렇게 딱 쳐다보고 알지 알지? 이랬는데
아니, 더 웃긴 거는 언니가 나 처음 보자마자 딴 애들한테 다 들어와 다 들어와 이랬는데 나보고는 종이 나눠주면서 안 들어와줘도 되니까 우리 친해지자 이러면서. 응.
왜 들어오면 사이가 안 좋아지게 뻔하니까.
아.
<laughs> 그래도 그때부터 패매하기 시작했죠.
와, 대박. 그 시대 감성.
근데
<laughs> 귀엽다.
짠할래?
아, 짠! 건전한 짠.
잘 먹겠습니다.
로제마다 먹으니까 맛있는 것 같아.
구시가?
응, 진짜.
야, 아니.
아, 잠깐만.
야, 이거 어떻게 해주냐?
<laughs> 왜 피하는데? 우와, 언니 이것 봐. 진짜 예쁘다.
아, 근데 실물이 더 예쁘네.
어.
웃긴데요. 맛있나?
역시 설빙은. 안녕. 여러분, 저희는 다 씻고 왔습니다. 지금 저희의 꼬라지가 <laughs> 갑자기 좀 칙칙해졌는데 그래서 지금 언니 반만 나오기로 했어요. 이제 자기 전이라 씻고 왔고 이제 언니가 갑자기 What's in my pouch 하자 해가지고 저희의 귀여운 파우치를
나경이 걸 털어보겠습니다.
짜잔!
어? 이건 뭐죠?
이거는 제가 요즘 뾰루지에 바르고 있는 애크논 크림이거든요. 저도 이걸 찾아서 여기 뾰루지 난데 이걸 쭉 이렇게 발라주면 됩니다.
그냥 톡톡톡 찍으면 되나요?
저도 이제 요즘 이 뾰루지가 많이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바를까 고민하다가 아까 이거 찾았다 했잖아요.
아, 저 마스크 써가지고 요새 여기 좀 올라온 것 같아요. 보여요?
약간 이럴 때 이거 이렇게 짜가지고 이런 데 이제 딱 발라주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건 어디서 살 수 있나요?
이거는 어디서 살 수 있냐면요. 이거 그냥 일반 의약품이라 가지고 처방을 안 해주셔도 이거 약국 가면 바로 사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뾰루지 날 때는 짜지 말고 애크논 크림 꼭!
짜지 말고 애크논 크림 꼭! 아, 한 번 더 하자, 한 번 더 하자.
여러분, 뾰루지 났을 때는 짜지 말고 애크논 크림 꼭!
짜지 말고 애크논 크림 꼭!
이제 스킨케어도 다 했고 이제 좀 다시 먹으러 가겠습니다.
안녕!
과자!
맞아.
일자로 줄 세워놓은 거 뭔데? 여러분, 드디어 맑아요. 진짜 흔치 않게 완전 오전기상. <laughs> 피해! 역시 부산 사는 맛이 있지. 이건 프렌치 토스트, 이것도 토스트 같은 거예요. 헐, 너무 좋다.
맛있겠다. 그 오렌지 주스네.
아, 그래? 이제 집 가려고 치우고 있습니다. 여튼 저희는 이제 집 가서 쉬어야죠, 다시. 여기도 쉬는 거긴 하지만 알죠? 집 가서 쉬는 것도 다르잖아요. 집을 가야 되기 때문에 언니랑 이제 나갈 거예요. 안녕.
안녕.
다음에 다시 만나기로.
다시 만나기로.
이번 브이로그는 여기까지. 안녕.